현실이 더 스릴러인 경우가 있어요. 나를 기억해란 영화는 그런 영화 같아요.
영화보다 더 현실 같은 이야기로 돌아왔다는 이들.
나도 그런 일을 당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공포심이 드는.
완벽한 케미와 열연으로 기대를 모은 이유영, 김희원 씨의 미스터리 범죄 스릴러 영화 나를기억해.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선생님.
의문의 연쇄 범죄에 휘말리게 된 평범한 고등학교 교사 서리는
무슨 일인지 말해줄 수 있겠어? 집에 가려고 하는데 문자가 왔어. 누구한테? 마스터요.
자신의 반 학생들마저 마스터의 표적이 된 것을 알게 되고
김진우 그 새끼하고 마스터하고는 동일 인물이라는 건 아직.
그럼 다른 사람일 수도 있단 거예요?
오래전부터 마스터의 뒤를 쫓던 전직 형사 국철과 함께 그의 실체를 파헤치려 하는데요.
그게 도대체 뭔 소리야, 임마.
그 사람 꼭 봐야겠어요.
의문의 연쇄 범죄에 휘말린 여교사와 전직 형사가 그 사건의 실체를 파헤치는 미스터리 범죄 스릴러 영화 나를기억해. 이번 작품이 기존의 수많은 스릴러 장르와 다른 점이 있다면 바로 현실 사회를 반영한 스토리라는 점인데요.
심리는 어떤 영화에도 뒤지지 않을 만큼 아픔도 있고 정말 현실이 더 스릴러 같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게 다른 스릴러 영화하고 좀 다를 것 같아요.
극적인 캐릭터로 변신을 예고하며 새로운 스릴러 듀오 탄생을 알린 이유영, 김희원 씨. 두 사람은 이번 작품을 통해 처음으로 호흡을 맞췄지만 완벽한 찰떡 케미를 자랑했다고 하죠.
이유영이라는 배우는 정말 되게 좀 도화지 같아요. 순수하고 그리고 그다음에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줄 알고 되게 하여튼 묘한 매력이 있어요. 배우
너무 이렇게 편안하게 연기를 하시면서도 힘이 있어요. 그 캐릭터만의 그 부분을 저도 너무 닮고 싶었어요.
그 덕분에 언제나 유쾌했던 촬영 현장. 하지만 현장 분위기와는 별개로 몸은 편할 날이 없었다는데요.
때리고 맞는 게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막 맞으면 안 되니까 그 합을 맞추는 그 과정이 제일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김희원 씨 역시 마스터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뛰고 싸우며 맞으며 온갖 고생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너무 힘들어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고 합니다.
팬티만 입고 촬영을 했어요. 했는데 폐건물이 이게 추위를 모아놓고 있어가지고 이 외부보다 훨씬 추웠는데 그날만 생각하면 지금도 막 어깨가 움츠려들고 막 어우 막 소름 돋아요. 너무 추웠어요.
그렇게 고생한 덕분에 이번 작품은 남다른 의미로 다가온다는 두 사람.
굉장히 힘들게 예산도 그렇게 많지 않은 영화를 정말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지금으로선 그렇게 기억이 남아요.
여성이 주체가 돼서 그걸 이끌어 나가고 혼자서 싸워서 이기고 그런 역할을 처음 맡아봤어요. 그래서 연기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지나고 나서 보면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좀 연기적으로 좋은 배우가 되게 하는 그 과정 중에 하나의 성장 과정이지 않을까.
마지막까지 예측할 수 없는 스토리와 숨막히는 긴장감으로 개봉 전부터 화제를 모은 영화 나를기억해.
같이 범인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함께 하시는 그 과정이 굉장히 재미있으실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에 그 딱 범인이 누군지 알았을 때 그 충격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네.
현실적인 이야기를 녹여내며 차별화를 둔 그들의 이야기가 스릴러 장르의 새 역사를 쓸 수 있을지 기대해보겠습니다.